마틴 셀리그만, 현대 긍정심리학의 아버지. 그는 학습된 무기력을 발견하며 사람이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희망을 배울 수 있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마틴 셀리그만이 말하는 진정한 친구란 당신이 빛날 때 곁에 있던 사람보다 당신이 가장 힘들고 무너졌을 때 옆에 남아있는 사람이 진짜 친구입니다. 우리는 성공하거나 웃고 있을 때 많은 사람이 주위에 몰려옵니다. 하지만 실패, 좌절, 그리고 깊은 무기력이 찾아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조용히 등을 돌립니다. 마틴 셀리그만은 말합니다. 무기력에 빠진 사람은 세상이 자신을 버렸다고 느낀다. 그러나 단 한 사람만 곁에 있어도 그 마음은 다시 살아난다. 진정한 친구는 화려한 말로 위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묵묵히 곁에 머무릅니다. 당신이 울부짖을 때도 침묵 속에 있을 때도 곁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대신해 싸워주지 않지만 당신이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믿음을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무너진 자리에서 손을 내밀어 넌 아직 해낼 수 있어. 그 짧은 한마디로 희망의 불씨를 살려줍니다. 삶의 어둠 속에서 당신을 버티게 해준 건 수많은 조언이 아니라 곁을 지킨 그 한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힘들 때 함께한 사람, 그 사람이 당신이 평생 지켜야 할 진짜 친구입니다.